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을지로 삼 가, 을지로 사 가, 충무로역이 도보로 오 분이면 도착 가능한 아파트, 그것도 씨비디 중심 업무지구로 하죠. 금융, 상업, 서비스 시설이 집중되어 있는 이른바 서울의 업무 동선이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곳, 게다가 종묘, 창경궁, 창덕궁, 경복궁, 웬만한 서울의 고즈넉한 고궁들이 우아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가장 고풍스러운 문화적인 inspiration이 가능한, 그래서 시간을 뛰어넘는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곳. 이건 그냥 Green Grass of Home의 숲새로 끝나는 것이 아니야. 시간의 흐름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그야말로 앤티크한 숲새가 될 수가 있죠. 이런 포지션을 가진 아파트 얼마나 될까? 서울에선 별로 없을 거야. 근데 이번 오월 십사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이런 곳이 분양을 합니다. 바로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입니다. 전반기에는 도생이라고 하죠. 도시형 생활주택을 분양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원룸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원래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는 전부 아파트였어요. 근데 시공사에서 계획을 전격 체인지, 도생을 먼저 분양했죠. 주로 고층에다가 도생을 깔아놨습니다. 헤리시티는 단지 규모가 지하 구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 심플 한 개동, 총 육백십사 세대 중에 이번에 아파트 분양이 이백팔십일 세대가 나오죠. 평형은 이사, 이팔, 이구, 사이 제곱입니다. 굉장히 콤팩트한 평수죠. 에이, 내가 왜 이렇게 작은 평수 분양을 받아? 그냥 패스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공개된 분양가를 보면 은근 나름의 매력이 폴폴 묻어나고 있어요. 평당 이천만 원 정도의 가격이 나온 겁니다. 서울의 가장 핵심 요지 중구에서 이 정도 분양가면 확실히 경쟁력이 있는 거죠. 지난달 이십삼 일 중구청에서 분양가 심사 결과 평당 이천구백만 원으로 땅땅땅 결정액을 통보했습니다. 올해 서울 중구의 평당 분양가가 삼천칠백만 원 수준임을 감안한다면 확실히 저렴하죠. 물론 평소의 차이는 확인이 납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고요. 근데 요지 중에 요지잖아. 아마도 쿼드러플 역세권을 끼고 있다는 강점과 더불어서 서울 핵심 업무지구와의 연계성, 그리고 일단 서울 아파트는 궁을 끼고 있으면 은근한 반등의 파워를 보이고 있죠. 이런저런 면을 감안한다면 확실히 미래 잠재성은 장학력 면에서 결코 자기 밥그릇 값은 넘치고도 남을 만큼 할 거다. 그래서 이사제곱 기준 최고가 삼억 칠천대로 나왔죠. 사이제곱 기준 육억 칠천 수준으로 분양가가 입주자 모집 공고에 딱 박혀서 나왔습니다. 최고가 기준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도금 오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입니다.
일단 소형 평수이기 때문에 주변 대형 평수와는 비교 불가. 경희궁자이 사 단지 열여섯 평과 비교해보면 현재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매매가 됐죠. 대략 구억 원 가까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는 워낙에 초입지에 들어서는 단지고 주변 일자리 연계성이 거의 허리에 해당되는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 아파트와는 다른 결을 보일 가능성 높습니다. 일단 세운 도심재생 사업 개발이 속도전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주변 개발 호재를 그대로 떠안고 갈 가능성 높죠. 특히 세운지구 쪽 도심재생 사업은 서울 사대문 안에서 추진하고 있는 마지막 대규모 개발이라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죠. 워낙에 중구 쪽 개발이 어려워 깔려있는 인프라들을 정리하고 바리깡으로 밀듯이 낡은 건물 치워야 하는데 이게 다 세월과 함께 동굴의 거대한 종유석이 되어버렸어. 움직일 여력이 없습니다. 막대한 보상비용 그리고 이주비용 게다가 개발비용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이쪽을 큰 삽으로 푹 파서 다른 쪽으로 옮겨 심을 수도 없고, 그러니 지금 추진되고 있는 세운지구 도심개발 사업은 거의 마지막 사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어버린 지역에 반짝거리는 새 건물이 들어선다는 거, 굉장한 잠재적 상승 여력을 갖춘 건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닭이 알을 품으면 병아리밖에 되지 않지만 아파트가 개발 호재를 품으면 이건 황금알이 되는 거죠. 아주 뻔한 입지 산술식입니다만 이게 논리만큼 현실에서는 구현되기 힘든 그림이거든요. 근데 세운 쪽은 이런 그림이 실제로 그려지니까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분양단지일 수 있다는 얘기죠. 주거와 업무 그리고 상업시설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주거단지는 지금 경기권 단지에서나 볼 수 있는 입지잖아요. 근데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입지를 가지기란 쉽지 않죠. 그래서 세운 푸르지오가 작은 거인이 될 충분한 잠재성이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실거주 의무가 없어. 분양받은 집을 임대로 돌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작은 평수에서 실거주하기에 부담스럽다면 임대로 돌려서 나름의 자산구조의 뼈대로 구축할 수 있겠죠. 어차피 일 주택자도 일 순위로 청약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평면도는 이 구제곱까지는 원룸 형태를 이루고 있고요. 사, 이 제곱은 방이 두 개네요. 인테리어는 아주 깔끔하고 세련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워낙에 소형인지라 공간 활용도를 높인 디자인으로 보입니다. 세운 푸르지오는 재동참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오 년입니다. 일 순위 청약 자격, 무주택 그리고 일 주택자, 수도권 거주 십구 세 이상인데 서울 이 년 이상 거주 백 퍼센트 공급이라 보시면 됩니다. 분양 일정은 오월 십사일 특별공급, 십칠일 일반 공급, 이십육일 당첨자 발표입니다. 일단 내가 어떤 청약 스타일인가에 따라서 분명 호불호가 갈릴 겁니다. 지하철 일, 이, 사, 오 호선이 아파트 앞에 파킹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 교통 체증 없이 서울 전역으로 접근 가능. 씨비디 중심 업무지구와의 거리적 소통 능력 또한 워낙에 유연해서 향후 가치는 틈새를 원하는 수요들로 인해서 더욱 올라갈 가능성 높습니다. 틈새 얘기가 나왔으니 또 하나의 입지 틈새를 가진 곳이 있죠. 바로 양평입니다.
양평은 대표적인 수도권 비규제 지역, 이런 장점이 있는 곳에 최근 대박 교통 호재가 한 건 터졌습니다. 바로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패스해버렸어요. 이건 백 퍼센트 사업 확정이라는 얘기죠. 원래 예타라는 것이 경제성을 조사해서 할 건지 말 건지 최종적인 저울질을 하는 단계인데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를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에 들어가는 것으로 최종 확정을 했다는 거죠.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 하남시 감일동에서 양평군 양서면까지 이십칠 킬로미터를 사 차선으로 연결하는 간선도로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되면 올림픽공원 근처 오륜 사거리에서 아이씨가 시작돼서 양서면까지 이십 분 정도면 도착 가능하게 됩니다. 이거 양평이 완전히 서울 송파권으로 들어가게 생겼네요. 이런 입지 역전 드라마가 어디 있겠나. 그냥 한 방에 양평의 입지를 송파 쪽으로 땡겨오는 거나 다름이 없네요. 이런 결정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하남 삼 기 신도시 덕분이겠죠. 이렇게 되면 양평은 그대로 떡상으로 직진. 이런 분위기를 타고 더샵 양평 리버포레가 분양을 하죠. 오월 십일 특별공급, 십일일 일반 공급, 십팔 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여긴 꼭 청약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청약 통장이 이십사 개월이 안 돼도 됩니다. 기존 이십사 개월이 아닌 십이 개월 묵힌 것도 지원 가능하죠. 그리고 세대주만 아니라 세대원도 가능하고요. 주택보유 그리고 재당첨 제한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또한 전매 제한이 육 개월밖에 안 돼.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할 필요 없습니다. 심지어 실거주 의무도 적용이 안 됩니다. 전월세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굉장한 특장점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수도권 비규제 지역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이번에 분양하는 양평 리버포레는 지하 사 층에서 이십삼 층 여섯 개 동 총 사백오십삼 가구를 분양합니다. 양평 리버포레는 경의중앙선 양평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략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케이티엑스를 통해서 이십 분 내외로 진입이 가능하죠. 주변 학교도 양평초 양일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에 입지의 돌풍을 불러올 서울 양평 고속도로 확정! 양평이 이렇게 다른 입지를 가지게 될 줄이야. 분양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죠. 칠십육 제곱 최고가 기준 사억, 팔십사 제곱 최고가 기준 사억 오천 선. 야, 이런 분양가로 진입해서 송파를 끌어안는 입지로 돌변을 하니 이건 거의 보증수표에 가까운 내집 가치를 가지겠네요. 근데 일단 양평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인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점이 조금 아쉽네. 전용 팔 호 제곱 이하 육십 퍼센트 추첨제가 있으니 가점이 부족한 분들 놓치지 말아야 할 기회죠. 경쟁률 박 터지겠어요. 교통호재 발표로 인해서 전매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그냥 wonderful, beautiful, powerful이네요. 도전하십시오. 개발 호재와 연관해서 엊그제 그렇게 서울 중심지 개발에 보수적 입장을 가졌던 서울시 의회에서 전격 잠실 스포츠 마이스 복합공간 조성 사업을 통과시켰습니다. 이것도 대박이네. 이렇게 되면 잠실 운동장 일대 삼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약 이조 원 투하, 본격 민간 투자 사업이 진행되게 되죠. 잠실 운동장 지어진 지 어언 사십 년, 점점 퇴락해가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죠. 코엑스 역시 이십 년간 인프라 확충이 전혀 안 되고 있었죠. 제이 코엑스도 이천이십삼 년에 착공 예정입니다. 더불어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가 상반기 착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서울의 초대형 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주변 개발 호재로 가장 큰 혜택을 입을 재건축 단지는 바로 잠실 주공 오 단지 그리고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입니다. 잠실 주공은 며칠 전 미비사항 때문에 보류가 됐는데 추진 예정이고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는 재건축 일정이 시작된 단계입니다. 아무튼 분위기는 분명 달라지고 있다. 일단 서울 입지를 원하신다면 청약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반값 아파트, 즉 정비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를 노리는 것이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기회는 여전히 넘치도록 많이 남아있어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칼을 갈았다가 하나 둘씩 베어나가기 바랍니다. 오늘의 분양 캐리커처 세운푸르지오 헤리시티. 작다. 어떻게 우리 식구가 다 들어가 살아? 그러나 거주 의무가 없다는 특장점, 굳이 내가 들어가 살지 않아도 돼. 임대료 돌리고 그 세월 동안 오르는 내 집을 무흐하게 바라볼 수 있는 precious한 하우스가 될 수 있다. 양평 리버포레, 넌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나. 어떻게 한 방에 입지를 송파 쪽으로 땡길 수 있냐? 일단 양평 거주자라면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꿀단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잠실주공 오 단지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재건축, 서울의 대규모 개발 호재를 통째로 업고 갈 가장 최상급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매수 심리가 진정세, 그러니 절대 서두르지 말고 내가 피킹한 곳에 대한 집중적인 도전의 화력을 쏟아부어서 완전한 승기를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